그리고 이렇게 코너링 <laughs> 코너링 <laughs> 이런 코너링 들어갈 때도 차가 진짜 재밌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백칠십만 원에 중고로 구매해온 초소형 전기차를 타고 어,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가 굉장히 작아요. 어, 초소형 전기차고요. 거의 오토바이만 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거는 그냥 일반 자동차랑 똑같고요. 어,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앞, 뒤 두 개, 두 개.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무슨 오징어 대가리 같이 생겼고요. 어, <laughs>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일단 차량 안을 보시면요, 뒤에 뒷좌석 한 개 있고요. 여기에 사람이 앉을 수가 있어요. 앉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앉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어, 이렇게 앞에 좌석 있고, 그 다음에 뒤에 한 명 더 앉을 수 있고, 여기에 어, 벨트까지 있습니다. 벨트. 어휴, 좀 좁긴 해요. 좁긴 한데 이렇게 벨트까지 차가지고 뒤에 한 명 더 앉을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탔을 때 바라보는 느낌은 이렇습니다. 어. 이게 광각 카메라라 좀 길어 보이긴 한데 정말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사고 나면은 어, 에어백 없이 여기 앞좌석 어, 플라스틱에 머리를 박고 코피가, 다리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어, 요렇게 타야 됩니다. 제가 오늘도 와이프 어디 가는데 뒷좌석에 이제 태우고 데려다 주고 했는데 뭐 크게 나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좌석에 탈 때는 이렇게 타고, 어, 지금 좀 날씨가 더우니까 이렇게 창문도 열어주고요. 이 차량에는 그 선풍기랑 에어컨이 없어요. 히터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 제가 싸제로 어, 직접 이렇게 만들었어요. 선풍기도 이렇게 만들고, 뭐 뒷좌석도 좀 시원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게 어, 이렇게 설치를 해줬고, 키는 여기에 꽂아가지고 돌리면 켜집니다. 이렇게 어, 시동이 걸렸고요. 전기차라서 되게 조용해요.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사십 킬로미터, 어, N단 이거 드라이브 한번 누르면은 여기 드라이브로 바뀌고, 또 후진, 어, 밑에 후진 누르면은 어, 이렇게 후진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중립은 이 버튼을 두 개 같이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은 N단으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이걸 탁 당겨서 내리면은 풀립니다. 어, 그리고 채울 때는 그냥 딱 당겨주면 돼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레버가 두 개 있는데요. 이거는 브레이크, 그리고 이거는 악셀 레버예요. 악셀. 제가 언덕에서 밀린다고 말씀드리니까 이걸 두 개 같이 밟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풀면서 악셀을 이렇게 밟으면 되지 않냐라고 하셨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밟으려면요, 발이 이렇게 돼요. 이거 운전할 때 진짜 이 자세가 진짜 안 나고요. 다리를 이렇게 꼿꼿이 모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밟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언덕에서 밀릴 때 브레이크 밟고 있다가 바로 이렇게 <laughs> 브레이크 밟고 있다가 바로 이렇게 <laughs> 엄청 빠르게 이제 다리를 탁 탁 탁 탁 탁 탁 이렇게 옮겨야 됩니다. 아무튼간 언덕에서 밀릴 때는 좀 빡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또 계속 타다 보니까 뭐 밀리는 게 크게 뭐 신경 쓰이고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적응을 했습니다. 아, 선풍기 한번 켜볼게요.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 선풍기를 키면은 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한, 한 요 정도로 선풍기가 바로 이렇게 옆에 있다 보니까 어, 그렇게 막 완전 더워가지고 못하고 그 정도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자, 아무튼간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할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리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드라이브 모드를 눌러서 출발을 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로 저기 바로 앞에 또 이제 언덕길이 있다 보니까 언덕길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빡세요. <laughs> 제가 지금 이 트위지를 가지고 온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거든요. 두 달 동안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 넘게 탄 것 같아요. 제가 출퇴근할 때도 그렇고 매번 이 트위지만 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집에 사둔 메인카를 거의 안 타고 있어요. 키로수가 안 올라갑니다. 자, 언덕길에서 우회전 해야 되거든요. 풀악셀이에요 지금. <laughs> 속도가 안 나. <laughs> 아무튼간 언덕길 올라갈 때 좀 힘도 약하다? 이런 게 단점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일반 서울에서 도로주행할 때는 진짜 부족한 점은 없어요. 방금 그 방지턱 넘었던 것처럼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그런 점 빼면은 서울 시내에서 타고 다니기에는 진짜 괜찮은 차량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뭐 트위지를 타면은 관짝을 타고 다니는 거다, 이거 타다 사고 나면 바로 죽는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던데 사실상 진짜 제가 실제로 타고 있는데 그런 느낌은 전혀 받지 않습니다. 대부분 트위지를 안 타보신 분들이 어 이거 타면 죽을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댓글을 많이 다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 트위지를 타고 계신 분들이 댓글을 다실 때는 아, 너무 잘 타고 있다, 일 년간 너무 잘 타고 지금은 중고로 팔았다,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 말에 진짜 공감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토바이 대용으로 이 트위지를 샀고 또 타고 다니고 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비 올 때 비를 안 맞고 어, 탈 수 있다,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가 이백칠십만 원, 그러니까 싼 거는 한 백팔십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에 살 수 있거든요. 뭐 요즘 중고 오토바이만 해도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되니까 그 오토바이 살 돈으로 이 트위지를 산다면 어, 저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만 원에 샀던 게 출고하고 집에서 정말 전시만 해놓던 거의 신차급 자동차를 사왔기 때문에 어, 그래서 가격이 좀 비쌌던 거고, 여러분들께서 뭐 만 킬로, 이만 킬로 정도 탔던 거 사시면은 한 백오십만 원에서 뭐 한 이백만 원 초반 정도면은 충분히 좋은 트위지를 구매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랑 계속 비교를 하는 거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오토바이 대용으로 샀기 때문에 오토바이랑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차랑 비교한다고 하면은 장점 같은 경우는 딱 한 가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주차할 때 굉장히 편안하다? 딱 그거 말고는 크게 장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일반 자동차랑 비교했을 때 위험하다, 이것도 사실이고, 어, 좁다 사실이고, 비가 들어온다 이런 것도 사실이고, 어, 그냥 다 사실이에요. <laughs> 근데 오토바이랑 비교하는 순간 어, 장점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트위지 같은 경우는 일 회 충전할 때 칠백 원 정도 들고 한 번 충전하면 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 킬로미터당 백 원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 일 킬로미터 가는데 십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지비는 정말 제로에 가깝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풀악셀을 밟고 있는데 속도가 한 사십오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납니다. 또 이제 내리막길로 내려가면은 뭐 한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까지 나오던데, 아무튼간 속도가 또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요. 자, 여기서 주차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제가 항상 리뷰 찍을 때 오는 그런 곳인데, 북서울 꿈의 숲이라고 주차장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살짝 보여드리려고, 어, 들어왔습니다. 지하 주차장도 있는데 지상 주차장으로 가가지고 주차칸을 얼마나 먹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상적으로 다닐 수 있는 이런 언덕길, 언덕길도요, 뭐 크게 못 올라가고 그러지는 않아요. 다만 출력이 좀 약하고 속도가 느리다 뿐이지 두 명 타도 잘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코너링 <laughs> 코너링 <laughs> 이런 코너링 들어갈 때도 차가 진짜 재밌습니다. 완전 드리프트 할 것 같아요, 이거. 자, 일단 주차장 올라왔고요. 주차 한번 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가 주차 공간을 얼마나 차지하는지. 자, 내려서 확인을 해보면요, <laughs> 딱 주차 공간을 이렇게 잡아먹습니다. 여기 옆에 트위지 한 대 더 대고, 어, 뒤에 옆으로 한 대 더 댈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주차칸에, 어, 트위지가 한 세 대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딜 가도 그냥 박아 놓으면은 다 들어갑니다. 그게 진짜 큰 장점이에요. 자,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 빠져나갈 때도 그냥 웬만해서는 다 빠져나가요. 너무 쉽습니다, 운전이. 이 트위지가 진짜 재밌는 게, 어, 비 올 때 코너링을 살짝살짝 돌면은 뒤에가 살짝 드리프트 되면서, 어, 갈 때도 있어요. 코너링이 진짜 재밌습니다, 이게. 어, 요런 식으로 싹싹 틀어도 뭐 차가 넘어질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 바로 이 즉각적으로 핸들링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짜 오토바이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을 진짜 많이 받습니다. 근데 진짜 큰 단점은 지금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덥습니다. 그래서 이거 창문, 창문 그리고 선풍기 켜가지고 의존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간 여름이랑 겨울은 히터랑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봄, 가을이 올 때까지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어, <laughs> 그게 진짜 큰 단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속도를 좀 내보면요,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이제 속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서울 시내에서 다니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꽉꽉 밟아볼게요.
어, 브레이크를 밟으면 좀 이런 느낌입니다. 꽉 밟으면. 뭐 여러분들께서 <laughs> 생각하시는 것만큼 차가 아예 안 멈추고 막 계속 굴러가고 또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 와이퍼, 와이퍼도 있어요. 워시액도 나옵니다. <laughs> 이렇게 워시액도 나오기 때문에 어, 앞에 유리가 더러워졌다고 해서 뭐 손으로 닦고 또 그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얘가 그 앞유리에 열선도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막 습기 차는 날, 아니면 겨울에 막 습기 차는 날, 그럴 때 열선 유리 켜주면요, 딱 한 이 정도 운전할 만큼의 그 열선이 들어가 가지고 앞은 진짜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한 기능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 이 그 후방 카메라 부가세 포함해서 삼십팔만 오천 원에 튜닝을 했어요. 근데 진짜 이거 하고 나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필요한 것 같고, 아, 단점적으로 보자면은 수납 공간이 진짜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텀블러, 이것도 그냥 여기 원래 뚜껑이 있거든요. 그 뚜껑을 떼버리고 그냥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컵홀더 이런 게 없다는 게 너무 큰 단점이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도 여기다가 이제 거치하려면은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앞유리에다가 붙여야 되고, 아무튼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좀 차가 작고 수납 공간도 부족하고 히터 없고 열선 없고 에어컨 없고, 그리고 비 올 때는 좌우측에서 문에서 이제 비가 들어옵니다. 근데 이 트위지 안에 뭐 비가 들어와 가지고 차가 고장나고 그러지는 않고요. 트위지는 운전석 밑에 물이 빠지는 구멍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트위지 타시는 분들이 세차하실 때 트위지 안에도 막 물 뿌려가지고 세차하고 하시던데, 아무튼간 그렇게 물이 잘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냥 정말 비 올 때 비 안 맞는 뚜껑 달린 오토바이 정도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이 트위지가 뭐 과속 같은 거 하면은 저희 카메라에 찍히냐 하시는데, 어, 얘도 번호판이 앞 뒤로 다 있어가지고 똑같이 자동차랑 어, 신호 위반하거나 하면 다 찍힙니다. 그래서 주행할 때 자동차랑 똑같이 주행해야 되고요. 아, 그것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면허 필요한지. 자동차, 번호판 다는 자동차라서 무조건 면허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터널에서 앞 차량이랑 속도 맞추기에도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이런 터널에서 뒤에서 막 똥꼬 찌른다 이러면은 풀악셀 밟아주면은 웬만해서는 뒷차에게 욕먹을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트위지를 타실 때 저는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거든요. 근데 백팔십 정도 넘어가시는 분들이 타시면은 어, 이 위에가 좀 낮아가지고 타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의자가 이렇게 딱 고정식으로 돼 있고 뒤로 이렇게 눕혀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 백팔십 넘어가시는 분들이 트위지를 타셨을 때는 굉장히 운전이 힘들고 불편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 와이프가 키가 작거든요. 한 백오십이 정도 되는데, 어, 와이프가 탔을 때는 이 후방 카메라를 튜닝해 두니까 앞에가 잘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키가 또 너무 작아도 불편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적정 키가 한 백오십오에서 백칠십오 정도, 딱 그 정도 사이의 분들이 타시면은 어, 정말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저는 한 이 개월 정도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타고 있는데 어, 정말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메인카가 따로 있어요. 제가 자랑하려고 메인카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장거리를 이 트위지 타고는 절대 갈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메인카를 타고 가야 되고요. 왜냐하면은 자동차 전용 도로를 이용할 수가 없고요. 고속도로도 못 올라갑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주행 가능 거리가 아까 칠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온다고 했잖아요. 갔다가 못 돌아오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해서 목적지에 갔다 그러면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충전할 때 세 시간이 걸립니다. 뭐 고속, 조속 이런 게 없어요. 트위지는 무조건 어, 이백이십 볼트 코드에 꽂아가지고 세 시간을 충전을 해야지만 완충이 돼요. 그래서 장거리 갈 때는 절대란 건 없지만 이용하시면은 진짜 불편하실 것 같아요. 자, 아무튼간 제가 이백칠십만 원에 사온 초소형 전기차 트위지, 저는 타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얘를 뭐 팔거나 하지 않고 정말 제가 실사용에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 있다 하시면요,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